그의 빛나는 공헌을 찬양하셨습니다. 헐 대장은 이와 같이 성대한 송별식전을 베풀어 준 데 대하여 감사의 뜻을 표하고 재직 시 한국 국민들이 보여준 우정과 협조는 영원히 잊지 않을 것이라는 요지의 고별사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대통령 각하께서는 헐 대장의 작별을 섭섭해하시고 그동안 그가 재직 당시 발휘한 탁월한 공적을 찬양하시고 모든 한국인은 그가 보여준 두터운 정의와 은공에 대해서 갚지 못할 빚을 지고 있다는 작별의 말씀을 하시고 다시금 굳은 악수를 교환하셨습니다. 이어서 국군의장대의 헐 대장의 송별을 기념하는 불열식이 거행되었습니다.